뭐 상담하면은 뭐 이번에 또 뭘 물어보나라고 해서 마음의 부담을 가지고 자신감이 없다는 거죠. 그게 뭐 변호사건 또는 법원이건 또 검찰도 마찬가지죠. 검찰도 법원보다 더 돌아다니더라고. 자리 바꿈 이런 것들이 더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 전체가 지금 초보자, 전문가가 없는 초보자를 양성하는 그런 구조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사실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전자소송은 어차피 여러분들이 싫든 좋든 대세기 때문에 또 효율을 추구하기 위해서는 전자소송이라는 것이 반드시 이게 같이 동반돼야 되는데, 문제는 이제 전자소송이 어떤 그 가치하고 결합이 될 때 가장 그 바람직한 시너지가 날 수 있느냐라고 할 때, 저 개인적으로는 전문재판부의 구성, 이게 이거하고 맞물릴 때, 그리고 또 그 전문재판부의 구성을 하는데, 전면적인 전문재판부의 구성을 하는데 전자소송이 아주 훌륭한 툴이 될 수가 있다. 이 부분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혹시 뭐 다른 질문 같은 거 좀 있으세요? 저 혼자 떠들으니까 좀 심심하네요. 출석 체크하는 분이 오시니까 조용하구나 지금. <laughs> <clears throat> 사실 저는 전자소송 되기 이전부터 훨씬 오래전부터 이게 전자문서, 뭐 노트북, 그 다음에 웹 이런 거, 이런 전자적인 도구들을 <clears throat> 많이 활용을 해왔는데, 참 변호사 입장에서는 진짜 편합니다. 여기 상당 부분이 이제 변호사가 되실 텐데, 아직 우리 그 실무에서 이걸 맛을 못 봤어요. 아직 제대로. 맛본 분이 별로 없어요. 큰 로펌은 큰 로펌대로 이게 이제 저도 이제 율촌하고 화우를 거쳐왔거든요. 근데 큰 로펌이 변화하기는 참 힘듭니다. 어떤 시스템이 이렇게 바꾸자라고 하면은 거기 많은 분들이 다 공감을 하기는 참 힘들어요.
그래서 로펌 로펌대로 바꾸기가 힘들고, 개인 변호사들은 아유, 뭐 사건도 별로 없는데 뭘 그것까지 하냐 이렇게 해서 또 잘 안 바꾸고, 젊은 변호사들은 또 젊은 변호사대로 나는 뭐 지금 그게 아니라 지금 사건 수임하는 게 더 문제다 이런 그 때문에 또 안 하시고, 그렇게 해서 이걸 그 제대로 이 그 전자 문서라든지 이게 전자 시스템 이걸 갖추고 활동하시는 분들이 별로 없습니다, 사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아마 그 나가더라도 이 과연 뭐 정말 도움이 된다 이런 아마 정말 필요하다 이런 생각들 아마 잘 못 가지실 텐데 정말 좋아요. 우리 황수환 박사처럼 정말 어떻게 뭐 표현할 수도 없고 정말 좋습니다. 그 특히 이제 이게 법원 재판을 하는 쪽하고 재판을 받는 쪽하고 비교하면은 재판을 받는 쪽이 효용이 훨씬 큽니다. 근데 지금 이제 전자소송 초기 단계에서 변호사들이 사실은 이제 제가 뭐 재판을 받는 쪽이 효용이 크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이유는 가만 앉아서 이렇게 재판 판단을 하는 입장에서는 굳이 이게 그 파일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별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판사 입장에서 보자면 기록을 다 그냥 가져다 줘요. 기록 조제해서 자리에 딱 가져다 주기 때문에 그 있는 기록만 넘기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별 필요가 없다는 거죠. 대신에 이제 법원 직원 입장에서는 필요하겠지. 법원 직원 입장에서는 종이로 오게 되면은 그거를 기록에 묶고, 그 다음에 또 우편 접어서 우편 보내고, 우편 온 거 풀어가지고 또 끼고, 그 다음에 필요하면 또 판사한테 갖다 주고, 또 당사자가 복사로 온다 그러면, 등사로 온다 그러면은 판사실에 있는 거 끄집어 내려가지고 하고, 다들 몸이 움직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법원 직원 입장에서는 당연히 그게 편리한데 판단하는 판사 입장에서는 너무너무 편하거든요, 종이가. 그런데 그게 그 판사 입장에서는 편하지만 그 재판을 받는 사람 입장에서는 너무너무 불편해요. 아까도 뭐 송구촉탁 문서 복사하러 가야 되고, 그 다음에 뭐 또 뭐 이게 기록이 또 판사실 있다 그러면 기다려서 또 죽치고 앉아 있어야 되고, 이 종이 하나 내려올 때까지 종이만을 바라보고 이게 기다릴 수밖에 없는, 사람이 움직일 수밖에 없는 아주 이게 촌스러운 구조입니다. 근데 이게 파일이 되면은 정말 편하죠. 언제 어디서든 뭐 이렇게 다운 내려받기 할 수 있고 하기 편한데요. 그래서 당연히 이거는 재판을 받는 입장에서 효용이 훨씬 큰 제도인데, 지금 이제 초반에 이 변호사 업계에서 막 이제 저기 볼멘 소리가 나오고 있어요. 오히려. 아, 이거 저 법원 편하자고 지금 전자소송 만든 게 아니냐, 이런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불편하거든요, 이게. 뭐 입력하고 이런 것들. 왜 이렇게 불편하게 만들었냐. 지금은 저기 딱 쳐가지고 그냥 프린트 쫙 해서 우편 쫙 보내면, 딱 보내면 끝나는 것 같다가 원 거치고 비 거치고 뭐 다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것만 보면은 이게 마치 뭐 법원이 필요해서 이걸 만들어서 변호사를 불편하게 만드는, 재판 받는 사람을 불편하게 만드는 것처럼 보이는데, 전혀 아니에요. 전혀 아니에요. 이제 지금은 초기 단계고 또는 그 효용 자체가 지금은 아주 낮기, 그러니까 그 이용세, 쓰임새 자체가 지금 아주 낮은 단계이기 때문에 그렇게 불편하게 되는데, 그거는 이제 조금만 더 정착이 되고 발전되게 되면은 당연히 그 재판을 받는 사람, 움직이는 사람, 움직일 수밖에 없는 사람을 도와줄 수밖에 없는 효용이 더 많이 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특히 이제 변호사 될 분들 입장에서는 좀 관심을 좀 많이 가지셔야 돼요. 나의 경쟁력, 이런 것들을 갖출 수 있는. 예를 들어서 저 입장에서 한번 말씀드리자 그러면, 뭐 이거는 전자소송 전부터 제가 이제 해오던 거기 때문에, 예를 들면 노트북에다가 파일을, 어차피 저희들은 사무실은 종이 기록이 아예 없거든요. 그래서 다 파일로 전부 다 만듭니다. 물론 뭐 상대방은 아예 저기 파일을 안 하고 종이로 오기 때문에 상대방이 온 걸 저희들이 스캔해가지고 그 종이 문서를 버리진 않아요. 받은 거니까 버리진 않고 그냥 봉투에다 넣어두긴 한데, 우리 서류, 우리 내부적인 서류는 종이를 안 만듭니다. 그러니까 뭐 지금 소장 접수를 예를 든다면 그 법원 예전에 이제 전자소송 되기 전에는 법원용 한 부, 그다음에 상대방용 한 부, 이렇게 두 부를 만들죠. 그러니까 제 거는 그냥 스캔 파일로 남겨놓고. 근데 이제 그 단계 전에, 그런 확신이 되기 전에는 종이를 한다 만들었습니다. 왜냐하면 불안하더라고요. 이게 전자문서라는 게 뭐 해킹이니 뭐 바이러스니 이래가지고 불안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불안 때문에 종이 문서를 하나 만들고 전자파일도 하나 만들고 이렇게 했는데, 이중으로 했는데 한 1, 2년 시행을 해보니까 안전해요. 검증이 됩니다. 그래서 종이는 아예 안 만들고 저희들 거는 아예 전자파일만 만드는데, 그리고 지금 전자소송이 된 입장에서는 이제 법원 거도 안 만들죠. 상대방 것도 안 만들고. 그러니까 파일을 하나 생성해가지고 파일 가지고 전부 다 붙입니다.
그러니까 종이 그 어떤 낭비, 종이가 훨씬 더 많이 사용이 줄었고요. 그 종이 사용 이제 요 단계까지는 사람들이 아유 뭐 종이 절약하는 바에는 내가 뭐 전자소송 왜 하냐, 종이값 그거 얼마 한다고 전자소송 어렵게 그걸 시도하냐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이제 그까지만 이용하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근데 그게 많은 법률사무소에서도 많은 이제 개인적으로 관심 있는 분들도 제가 이렇게 지켜보면은 그 단계까지가 전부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거를 바깥으로 들고 나가야 되는데 생성된 파일을 바깥으로 들고 나가면 그 효용이 굉장히 커지는데 그까지입니다. 사무실 안에까지입니다. 그냥. 그렇기 때문에 이게 아직 제대로 맛을 못 보시는 단계죠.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노트북에다가 이걸 다 담아 다니게 되면은 우리 재판이라는 게 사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되게 비효율적이거든요. 가서 이게 만약에 수원 간다고 생각하시죠. 수원 간다. 가는데 1시간, 기다리는데 한 30분, 돌아오는데 1시간, 그럼 2시간 반이 소요가 돼요. 재판 받는데. 근데 그게 이제 아주 큰 의미가 있는 알찬 재판이다라고 하면은 기꺼이 기꺼이 갑니다만 많은 경우가 그렇지 않아요. 많은 경우가 짧거든요. 아, 이건 뭐, 마음만 먹으면 화상재판으로 좀 해주시지. 어? 그렇게 아쉬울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그 나머지 시간들, 그러니까 재판은 뭐 어차피 재판하기 전에 머릿속에 다 넣고 변론 기간도 짧게 하기 때문에 나머지 시간은 어떻게 보면은 로스잖아요. 그죠? 근데 로스인데 그걸 이제 어차피 그 시간을 위해서 쓰는 거기 때문에 의뢰인한테는 상당히 돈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지방재판 같은 경우는 보수가 많이 받을 수밖에 없는 구조죠. 근데 그거를 굳이 이제 만약에 종이 기록이 아니라 내가 노트북에다가 기록을 다 넣고 다닌다라고 생각하면은 사무실에 있는 거나 별반 다를 게 없어요. 별반. 그러니까 그 사건뿐 아니라 가면서 오면서 법정 안에서 일 처리가 다 되고 또 심지어는 뭐 그 사건도 상대방 준비서면이 만약에 뭐 한 이틀 전에 왔다. 근데 그걸 준비서면 쓸 시간이 없었는데 재판 기다리면서 좀 보지 않습니까? 보고 그냥 써버려요. 써버립니다. 그러니까 한 30분 내지 1시간 정도 사실은 이제 어느 정도 그 관록에 도달하기, 경력에 도달하게 되면은 서면을 보고 그냥 딱 느낌이 오거든요. 그럼 쓰는데 얼마 시간 안 걸려요. 근데 중요한 거는 생각이 들 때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 부분은 뭐 여러분들도 뭐 다 아실 겁니다, 아마. 이게 일을 빨리 하는 방법은 결과적으로 몰아서 하는 겁니다. 생각이 날 때 피크점에서 그냥 일을 처리해버리는 그게 가장 좋은 방법인데, 이게 뭐 노트북이나 이런 웹이나 이런 것들이 없으면 처리할 수가 없습니다. 종이 들고 다니면 언제 그거 적는 분들 계세요. 법정에서 보시면. 상대방 저기 준비서 보고 할 일이 없으니까 종이에다 막 적고 계시더라고요. 그럼 또 이제 올라가셔서 비서한테 타이핑 치든지 본인이 타이핑 치든지 하시겠죠. 근데 그런 이제 비효율적인 부분들. 판사도 마찬가지입니다. 판사도 그냥 노트북 치면 될 걸 가지고 뭐 법정에서 조정조서 만들고 뭐 할 때 종이에다 써가지고 다시 일을 해요. 그 일을 본인이 하든지 직원한테 넘기든지. 그런 이제 어떤 무용한 어떤 시간, 무용한 과정들, 이런 것들이 싹 사라집니다. 이런 그 전자적인 도구를 쓰게 되면. 여기다가 이제 웹까지 가미가 되면은 아주 좋죠. 그러면 예를 들어서 수원 내려가는 길에 그 뭐 의뢰인한테 뭐 어떤 팩스 같은 게 왔다. 그러면 저희 팩스도 이제 전자팩스거든요. 그러면 팩스가 파일로 딱 떨어지죠. 그러면 파일이 저한테 직원을 거쳐서 옵니다. 그러니까 의뢰인이 좀 이렇게 스마트한 사람이라서 그걸 파일로 줄 수 있으면 좋은데 파일이 없는 사람들은 팩스로 보내고 하게 되거든요. 그러면 팩스를 저희들이 파일로 변환시켜 가지고 저한테 넘겨야 외부에 있는 저한테 가야 되는데 그게 웹이 없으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웹으로 받아서 바로 상담이나 이런 응대가 가능하다는 거죠. 고객 응대가.